그런데 마커스 보그는 이 기독교인들을 여러 종류, 교단도 여럿이지만 기독교인들의 그런 특징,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어요. 첫째는 보수적 기독교인, 그리고 전통적 관습적 기독교인, 혼란스러운 불확실한 기독교인, 그리고 탈교인, 예전 기독교인, 그리고 진보적 기독교인, 이렇게 다섯 개로 분류를 했는데 내가 보기에 마커스 보그는 본인이 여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태어나서부터 어린 시절 보수적 기독교인으로 살다가 쭉 진보적 기독교인으로 자신의 이 신앙 여정이 여기까지 온 것 아닌가, 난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보수적 기독교인, 보수적 기독교인은 성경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 전통적인 기독교 교리, 배운 것, 속죄, 기적 이런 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교회예요. 이런 교인들은 신앙의 확실성을 추구하죠. 그런데 그와 조금 다른 전통적 관습적 기독교인이라는 구분은 이 사람들은 신앙에 대해서 어떤 의심이나 의문을 제기하지 않고 그냥 태어났으니까 모태신앙처럼 사람들과 함께 계속 교회 다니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교회 다니는 거는 관습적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조금 나이가 들면 혼동을 겪게 돼요. 아, 이게 이거 교리가 맞을까 하는 의심을 품는, 의문을 품는 그리스도인들이죠. 하지만 그러면서도 해답은 찾지 못한 사람들, 불확실한 기독교인도 있고, 네 번째 그룹은 신앙 공동체를 떠나서 이제는 더 이상 기독교 신앙을 가질 필요가 없겠어 하는 탈교인, 전에 기독교인이었다는 사람들이죠. 미국에서 가장 큰 교단은 전에 가톨릭이었던 사람들 모임이래요. 그 사람들의 크기가 가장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톨릭 신앙도 이렇게 이제 더 이상 내가 이런 신앙은 가질 수가 없겠다 하는 사람이 있죠. 우리나라에 가나안 신자가 있는데 가나안 신자와는 좀 달라요. 가나안 신자는 교회만 안 나갈 뿐 신앙 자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진보적 기독교인이 있다고 그래요. 진보적 기독교인은 마커스 보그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긴 하지만 그것을 역사적, 문학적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된다. 그리고 개인 구원보다는 윤리적인 삶, 사회 참여 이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신앙을 구도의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소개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독교인들의 이 스펙트럼이 여러 그룹이 있죠. 사실 우리들도 우리 기독교인들을 보았을 때, 아, 저 사람은 보수적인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교회 열심히 다니는 거야. 또 어떤 사람은 늘 의심하면서 긴가민가 하는 사람들도 존재하죠. 그리고 아예 이제 교회와 담싸한 사람도 있어요. 전에는 열심히 다녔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신앙을 버렸다고도 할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미국에서 이런 사람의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 여기는 십구 퍼센트 그렇다고 그래요.